여러분들에게 비밀의 영광이 계시고 그 비밀의 영광이 여러분의 삶 속에 풍성함으로 현세와 내세에서 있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십육 절에 사도께서는 이 비밀은 비밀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 전으로부터 감추어졌는데 이제는 이제 비밀이 감추어졌던 비밀이 나타나셨어요. 우리가 발견한 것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그 비밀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셨어요. 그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그 비밀의 영광의 풍성함이 가히 측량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을 가지고 한 열 번 정도 살펴보았는데 그 영광의 풍성함이라는 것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이 비밀의 영광이 어떻게 우리 안에 계시게 되었을까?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분을 나의 구주로 받아들이는 그 순간 그분이 우리 안에 계시게 되고요. 이 그분께서 우리 가운데 어떻게 계시가 됐느냐? 이 어두운 데를 빛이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춰주셨으므로 우리가 이제는 빛이 될 것이 아니라 이제는 빛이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많은 분들이 그, 그 부분을 오해를 해서 말을 합니다. 아, 우리가 빛이 되어야 한다고. 아닙니다. 우리는 이미 빛이 되어 있어요. 존재가 사망에서 빛으로 나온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미 빛이 되어 있는 겁니다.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 이 얼마나 풍성한지 바울 사도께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알기를 원하신다고 그랬어요. 왜 알아야 하느냐? 알아야만 그 풍성함의 복의 가치를 알아야 그 복을 누리고 살고, 그리고 그 복을 사모함으로 그 복을 얻기 위하여 노력하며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은 이 마지막 시간으로 이 영광의 풍성함 가운데 우리가 받을 영광의 관에 대해서 말을 하려고 합니다.
이 베드로 사도께서는 목자장께서 나타나실 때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다른 데는 다 명광의 생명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했는데 왜 여기에는 영광의 관이라고 했느냐? 그거는 번역자가 그렇게 했어요. 이 원문에는 이 스테파노스라는 것이 그게 면류관으로도 번역하고 관으로도 번역하는데 면류관으로 번역하는 것이 제가 보기엔 맞습니다. 이게 면류관에 관해서 신약의 성도들이 받을 것을 다섯 개를 말합니다. 그러면은 동일하게 번역을 했어야지 왜 여기에만 영광의 관으로 했는지 그거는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어쨌든 다른 데서는 다 스테파노스라고 하는 이 단어를 면류관으로 번역을 했어요. 두 번째, 우리에게 우리가 받을 면류관을 이 빌립보서 사 장 일 절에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은 사랑하는 자들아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는 사람을 면류관이라고 표현을 해요. 이 사람 면류관이 어떻게 그분의 나라에서 나타날지는 잘 모릅니다. 세 번째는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구 절에 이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자랑의 면류관을 말합니다. 네 번째는 디모데후서 사 장 팔 절에서 이후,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의로우신 재판장께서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요, 나뿐 아니라 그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들에게도 이 의의 면류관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야고보 장로에게, 야고, 여기 야고보서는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가 쓴 겁니다. 주의 제자 야고보는 주전 사백사십사 년경에 순교했다는 것이 정설입니다. 성경에도 그의 죽음을 말해요. 그러니까 이 여기 나타난 야고보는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로, 바울 사도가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교제의 악수를 했다고 했던 그 야고보입니다. 그 야고보 장로께서는 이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게 하실 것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다섯 개의 면류관을 얘기를 했는데 이 면류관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까? 첫 번째, 이 그 성경이 얘기하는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고 바울 사도께서 말씀하셨는데, 그 의의 면류관이 어떤 사람이 얻게 될 것일까? 우리는 예수님을 믿으면 의롭다 함을 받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씀하시는 의의 면류관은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받은 자들이 모두가 받는 이 그런 면류관은 아닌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여기 성경이 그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라고도 말했지만은 이 모든 자가 어떤 자냐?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고 의로운 삶을 산 사람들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모든 사람이 다 받는 것 아니고요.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으니까 의인으로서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불법과 불의와 타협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올곧게 살아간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의의 면류관을 주시리라. 그러니까 바울 사도께서 얼마나 의롭게 살으셨습니까? 그런 사람들에게 의의 면류관을 주시는데, 그러니까 불법하고 범죄하지 않고, 예수님 믿어도 우리가 영혼의 구원을 받은 거지 육신의 구원을 받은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몸의 소욕을 따라서 우리가 얼마든지 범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죄와 싸우는 거야. 그 죄와 싸워서 이긴 자들, 의롭게 살라고 했던 그런 자들에게 주실 거니까 날마다 의롭게 이기는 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야고보 장로는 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생명의 면류관 모두, 생명의 면류관도 역시 마찬가지로 예수님 믿으면 믿을 때 마음에 예수의 피뿌림이 일어납니다. 근데 피가 생명이라, 예수의 피, 곧 하나님의 피가 영생을 주시는 그 피 때문에 우리가 영생을 얻게 되는 거죠. 그 이제 영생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얻은 모든 사람들에게 주는 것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이 생명의 면류관은 어떤 사람들에게 주실까? 야고보 일 장 십이 절을 보면 시련을 견디어낸 자, 예, 시련을 견디어낸 자, 주께서 사랑하는 자들에게, 근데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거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게 하실 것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를 사랑하는 그 내가 예수님 사랑하는 것, 거기에 장애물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시련을 견디면서도 예수님을 끝까지 사랑하는 자들에게 생명의 면류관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랑하면 계명을 지킨다고 그랬잖아요. 이 주의 계명, 내가 너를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주노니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러니까 사랑의 계명을 온전히 지킨 사람들, 이게 보이, 보이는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건 거짓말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형제 사랑하면서 말씀을 따라 사는 자들에게 생명의 면류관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예, 날마다 주를 사랑함으로 고백하고 형제를 사랑하는 어, 그러한 성도가 되어서 마침내 생명의 면류관을 얻는 복이 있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세 개의 면류관, 이거는 다 사람을 잘 돌보는 자들에게 주는 면류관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사 절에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 목자장은 예수 그리스도시죠. 우리는 우리가 양무리를 맡은 목자면은 이 예수 그리스도는 목자장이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영광의 관, 영광의 면류관을 약속하고 있는데, 이게 어떤 사람들이냐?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목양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이익을 위해서 삯을 받기 위해서 하지 말고 이 기꺼이 하며 주장하는 자세로 하지 말고 믿는 자에게 본이 되는 목양을 잘하는 사람들에게 주는 이 면류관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목사들만 받는 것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사실 양무리를 돌보는 사람들이 교회만 해도 많이 있잖아요. 이 시간이 좀 많이 지나가서 이게 예, 그 양무리를 돌보는 사람들, 그 교사들도 양무리를 돌보잖아요. 목자들도 양무리를 돌보죠. 또 양무리를 돌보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러니까 양무리를 돌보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이 면류관을 약속하고 있어요. 오늘 여기까지만 말하겠습니다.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놀라운 비밀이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가져올 영광의 풍성함을 이방인들인 우리도 알고 그걸 받을 것을 기대하며 믿음으로 살 것을 말합니다. 날마다 싸워서 이기고 승리함으로 이긴 자들에게 주시는 면류관을 얻는 복이 모두에게 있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